예쁜 그런 모습을 하고 있고, 만약에 경기가 안 좋지 않고 경기가 좋았더라면 요 정도 사이즈는 한 25만원 정도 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번에 98,000원에 판매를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런 수형을 너무 좋아하고 예쁜데요. 좋아하는데요. 아주 지금 수형도 예뻐요. 수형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작품성 있는 모습으로 이렇게 화이트 팜을 이렇게 화분에다 심을 어떤 화분에 작품성 있는 이런 아이를 심을 때 이런 화이트 팜 철화를 한번 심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화이트 팜 철화 가격은 이렇게 98,000원이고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묵은둥입니다. 2년 키웠어요, 여러분. 2년 키웠고요. 자, 한번 볼게요. 이렇게.